완전 지금 동네 북됐어요. 심지어 그 명태균이도 나를 또 예, 씹었죠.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
본인이 무슨 뭐 방심위원장이야, 방통위원장이야. 나 방송 못하게 하겠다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파괴한 명태균한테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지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요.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것은 봉지욱도 같이 시켰다.
예.
이게 조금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위로받기 위해서 비닐봉지 속 최욱 봉지욱 기자를 모셨습니다.
예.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부터 매봉쇼를 시작했는데 매불쇼가 없어지면 제가 정말 큰 타격을 입습니다. <laughs> 매불쇼에 좀 기대서 비벼보려고 했는데 매불쇼가 문을 닫으면 매봉쇼도 바로 문 닫아야 됩니다.
아, 네. 제가 더 잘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예.
어제 명태균이가 법정을 들어가기 직전에 최욱과 봉지욱을 씹어 제꼈습니다.
맞아요.
와, 나는 뭐 욕만 하고 괜찮은 사람인데 아무리 그래도 민주주의를 파괴한 사람한테 욕을 듣는 거는 기분이 언짢더라고요.
예. 음.
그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겨레하고 매불쇼에서 내 최욱이한테 전화했어요. 확인하고 해라. 조작방송 해도 됩니까, 매불쇼? 최욱씨, 당신 그 앞으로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 여태까지 제대로 기사 써봤어요? 안동의 재력가한테 예? 주고받은 카톡이 있다고 봉지욱이나 다 그 뉴스타파 얘기했지 않습니까? 있어요. 다 조작방송 허위방송했네.
명태균 씨! <laughs> 안동의 재력가랑 카톡 주고받은 거 없다고요? 그 아들하고 카톡 주고받은 거 오늘 다 깝니다. 본인 때문에 이 일이 터졌다는 거. 그거는 기억하소.
예. 어디서 예.
오늘부터 명태균이는 우리가 끝까지 갑니다.
어. 예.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봉지욱이 박살내.
<laughs> 어디서 최욱 봉지욱을 건드려?
근데 저 어디 사투리예요? <laughs> 경상도 사투리도 아닌 것 같고.
많이 변형이 된 것 변형이. 창원 아니에요?
네, 어찌됐든 어제 사실은 매불쇼에 대해서는 왜 저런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여기 그 한겨레 김완 기자 나온 적 있나요?
없습니다.
또 왜 저러죠? 그러니까 매불쇼에서 어떤 방송을 했길래 그걸 허위 조작 방송을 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대구에서 돈 받은 걸 가지고 왜 창원 사람을 가지고 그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에 대해서는 안동 지역의
예예.
안동.
재력가하고 내가 연락한 게 있어. 나 연락처도 없어. 이 얘기를 전에도 한번 했었습니다. 근데 저거를 제가 기사를 쓴 게 아니고 저희 이제 제가 뉴스타파 있을 때 저희 팀원이었던 박종화 PD가 명태균이 검찰에 출석할 때 저걸 물어봐요.
했습니다.
안동 지역 재력가 조씨랑 왜 연락했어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니까 내가 언제 연락했어? 나 연락처도 없어. 이러면서 정색을 하면서 갑니다.
예.
그냥 놔뒀어요, 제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잘했다.
제가 오늘 그 아버지 말고 사실은 이 사건이 벌어진 이유는 안동 지역 그러니까 경북 봉화에서 수력발전소 사업을 하는 돈 많은 분이 있습니다.
음.
조모 아버지 조 씨.
음.
근데 이 아버지 조 씨의 아들이 대통령실에 들어가요.
음. 그렇지.
취업 청탁 사건이 있었는데 검찰이 제가 이제 명태균 게이트 검찰 수사 기록 전반을 다 보니까 검찰이 수사를 열심히 했어요.
음.
아버지 조 씨가 명태균 측에 1억 5천만 원을 보냈고 이후에 여러 일들이 벌어져서 이 아들이 결국에는 대통령실 행정관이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취업 청탁이잖아요.
그렇게 보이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검찰이 작년에 어떻게 했냐면 무혐의.
음. 와, 아버지 조 씨에 대해서 이 수사를 잘 해놓고 이것은 청탁이 없었다고 하면서 무혐의 처분을 해버렸어요.
어어어. 예.
무혐의 처분했는데 중요한 것은 대통령실과 관련된 사건은 다 덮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여기 와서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대통령 경호처의 권모 서기관, 원래 사무관이었는데 4급으로 승진하고 이명박 사저 경호 담당이었는데 본부로 불러줍니다.
와.
그래픽 봉 10번, 이건 뭐 그래픽 앞에 다 봉을 붙여놨어요. 봉 10번 보시면 이 경호처 담당 그 직원이 얘기하잖아요.
50 번.
박사님, 오늘 인사가 났습니다. 7월 8일부로 국방부 청사 경호정보부 발령입니다.
어, 맞아.
다 박사님 덕분입니다. 박사님 라인으로 입성했습니다라고 감사의 카톡을 보냅니다.
아, 저 기억나요.
명태균 이거
예.
최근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권서기관 과장이었거든요.
기억나잖아.
경호처에. 그만뒀습니다.
어.
공무원이 그만둘 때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인사청탁이잖아요.
네.
검찰 수사 기록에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검찰 수사 기록에 있는 카카오톡이에요.
있는 거다.
예, 덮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재력가 안동 재력가 조모 씨에 좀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말씀드리면 이제 그 아들 조 씨를 위해서 모든 일이 벌어졌다고 했는데 이 그래픽 봉 7번 보시면 그 아들 조 씨가 국민의힘 중앙대학생 위원장이 돼요.
네.
언제부터 저런 일이 벌어지냐? 아버지가 1억 5천을 보낸 뒤부터 되는데
뒤부터. 저때 국민의힘 당대표는 이준석입니다.
그렇죠. 근데 저 아무런 정치 경험이 없는 어린 친구가 당에 그 입당하자마자 대학생 위원장이 됐는데 당시에 이준석 당대표가 이례적인 일이 있었는데 대학생 위원 모집 공고를 두 번 합니다.
어. 예.
두 번. 근데 왜 두 번 했냐? 아들 조 씨가 뭐 아무 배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벌어준 거예요.
예. 예예예.
한 번 더 하는데 그 사이에 실제로 아들 조 씨에게 투표할 대학생 당원들을 모집을 해요. 그 사실이 검찰 수사 기록에 다 나와요.
다 나와.
명단까지 있어요. 명단까지. 그래갖고 저 아들 조 씨가 들어가자마자 대학생 위원장이 돼요.
돼요.
예.
그 다음에 윤석열 캠프로 갑니다. 아들이. 캠프로 가고 그 다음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가요. 그 다음에 바로 대통령 비서실 못 가고 대통령 직속 디지털 플랫폼 정부위원회 공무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지난해 3월경에 대통령 비서실에 드디어 입성을 해요.
입성했어.
아버지가 돈을 꽂은 이후에 됐고 제가 저때 당시에 저 보도를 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준석이 협력을 했다는 거예요. 저때.
예.
저 아들 조 씨가 이준석과 많이 만납니다. 명태균 씨도 많이 만나요. 지금 명태균 씨는 아버지 조 씨 나한테 연락처도 없고 나 연락한 적 없다고 했죠.
네.
아들 조 씨랑 나눈 카카오톡을
카카오톡 이제 깝니다.
자, 명태균 씨. 그래갖고 사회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부터 명태균 씨 당신이랑 재력가 조모 씨 아들이랑 나눈 카톡 우리가 다 까겠어.
네. 차례차례 보시면 2021년 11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입금된 다음에 아들이 대학생 위원장 된 다음에 아들 조 씨를 그렇게 데리고 다녀요. 명태균이.
아 네.
명태균이가.
김종인의 출판 기념회 와라.
예.
그랜드 남산 하얏트 호텔에서 열린다.
예.
그러니까 아들이 대표님 출판 기념회 가십니까? 저도 참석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 너도 와. 라고 얘기를 하죠.
야, 좋다, 좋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다음에 예.
아, 그 대충 하지 마. 하나하나 곱씹어, 곱씹어. 대충 하지 마.
많아요, 많아. 그러니까 김종인이라면 이때 당시 최고 실세였어요.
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김건희가 명태균을 왜 만났냐?
네.
김종인 때문에 만난 거예요. 김종인한테 우리 남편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명태균을 거강꾼으로 삼아서 만난 건데 그 당시에 최고 실세였던 김종인의 출판 기념회에 아들 조씨, 재력가의 아들을 불렀다는 점이 여기서 드러나죠.
아 예. 예예.
드러났죠.
근데 요 다음에 또 보면 2번 그래픽 보면 이번에는 상현이 형님. 이 아들이 사진을 하나 보낸 거예요. 지금 사진은 그 포렌식으로 하면 복원이 안 됩니다.
사진을 뭐 하나 보내. 아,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윤상현과 같이 만난 사진을 명태균한테 보낸 거예요.
아, 윤상현이야.
아. 윤상.
상현이 형님이네. 자연스럽게.
예.
이때 당시에 공천관리위원장 누구였습니까? 지방선거 이후에.
그 윤상현이 아닙니까?
윤상현이었잖아요.
예.
이후에. 그러니까 윤상현이 원래는 윤석열 라인이 아니었어요.
상현한테 내가 말해줬어.
근데 그 윤석열하고 명태균 나눈 카톡을 보면 윤상현이와 윤석열이를 만나라고 한 게 윤석열한테 윤상현이 만나세요. 얘 기용하세요로 한 게 명태균입니다.
아.
네.
음.
그 정도의 명태균 실세였어요 이때. 근데 이 아들 조씨가 뭡니까?
네.
국민의힘 대학생 위원장 20대 어린 친구한테 윤상현을 소개해주고 같이 술 먹고 사진을 보내니까 내 술자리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명태균 씨 입 한번 잘못 놀려갖고 이거만 다 공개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 카카오톡은 제가 뉴스타파 했을 때 보도를 안 했습니다.
아이고.
아
네.
왜냐하면 특검이 수사하면 여러 가지를 심층적으로 하겠지 해서 저희가 보도를 한 절반만 하고 절반 남겨놨어요.
네.
네.
남겨놨는데 일단 보여드리는 거고 이 아들 조 씨에 대해서 명태균은 뭐라 그랬냐면 우연히 두 차례 내가 우연히 그 아들 두 번 만난 적이 있어.
예.
그 아버지 연락처도 난 없어. 이게 명태균의 입장이에요. 자신은 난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보세요. 카카오톡 나누면서 뭐 김종인 출판기념회 부르고
다 나왔잖아.
그렇죠.
윤상현이랑 술 먹고 있으니 이렇게 다정할 수가 없습니다. 명태균이 최욱은 죽여버린다고 난리인데 이 아들 조 씨한테 이렇게 다정해요.
왜? 나도 뭐 왜 돈 보낼까? <laughs>
이야.
자, 심지어 그 다음 거 보시면 허경영이랑 찍은 사진을 또 명태균이 보냅니다.
다 나왔잖아.
아들 조 씨한테.
아, 명태균이가.
친절하게 야, 나 허경영이랑도 친해. 실제 허경영이 선거 컨설팅을 해줬습니다. 명씨가.
아 그래요?
야, 허경영이 안철수 잡는 <laughs> 이런 소리까지 해가면서 얼마나 친하면 이렇게 잡담 수준의 대화까지 하고요.
어. 그러네.
아.
음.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 뭐 거북이는 이준석 대표인가요? 그러니까 유승민이야. 2021년 12월 13일이면 이제 윤석열이랑 이준석이랑 약간 싸웠을 때예요.
아.
같이 선거운동 하다가 싸워서
음.
예, 맞아요.
이준석 잠수 탔다가 어디 울산에선가 극적으로 상봉하고
음음.
예.
뭐 그런 쇼할 때인데 그때 아마 요 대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이거 쓸데없는 대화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그러네요.
근데 이런 일을 아들 조 씨랑 뭐 그 뒤에 것도 보면 뭐 최후의 통첩이네요. 받아들여질까요? 뭐 하니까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합니다. 이준석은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대표다. 윤석열이 요게 이제 화해했을 때 얘기.
어.
싸우고 나서
아, 화해가 지금 되고 있다.
아.
뭐 맥주회동하고 화해했을 때 얘기고 홍과 회동하시고 나서 마음을 좀 바꿨어요.
예.
여기서 홍준표 같습니다.
홍준표
네.
네, 홍준표 마음을 좀 예를 들면 이제 홍준표는 이제 떨어졌잖아요.
느낌이네요. 음.
홍준표를 아마 그 윤석열 선거 캠프에 데리고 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이때 당시에.
음.
그러면서 이것도 명의 좀 했던 흔적이 있다.
음. 네. 이게 뭐 이렇게 많이
너무 많이 했네요.
너무 아니 지금 제가 일부만 보여드린
볼 얘기를 다 했네.
어.
건데 그 다음 것도 대표님 혹시 도착해 계십니까? 네, 2층.
아, 만나고.
우연히 두 번 만났다면서요. 여기 보면 도착해 계십니까?
어.
2층에 나 있어. 네, 올라가겠습니다.
안에 계십니까?
안에 계십니까?
응. 이 맞는 거잖아.
2021년 11월 15일에 만났네.
어.
주차장에서 우연히 두 번 만났다.
아이, 명태균 씨.
아, 이거 대박이네.
그 왜 입을 함부로 놀려?
근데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검찰이 저는
어어.
그게 제일 문제야.
원천적으로 지금 명태균이 왜 큰 소리를 칠 수 있냐면
아, 요게 핵심이야.
이 사건은 공천 개입 의혹이기 때문에 애초에 작년에 창원지검이 명태균과 뭐 김건희 등등을 공직선거법 혐의로 입건을 해서 수사를 했어야 되는데 안 했잖아요.
예.
네.
뉴스토마토가 지난해 9월에 보도할 때까지 이 사건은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의 공소시효가 끝나버렸어요. 10월 달에.
음.
끝나버리니까 보도는 나왔는데 그냥 덮을 순 없으니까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공짜 여론조사를 공짜로 해줬다.
어.
정치자금법 위반으로만 기소를 한 거예요.
어.
근데 이거는 법조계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명태균은 정치인이 아니에요.
아.
명태균, 김건희도 정치인이 아니잖아.
네.
재판 가면 무죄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아.
이래서 사실은 특검이 수사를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윤석열이가 파면되고 나서부터 4월 4일부터 10월 3일까지는 공직선거법 그 유효기간이 살아나요. 공소시효가. 지금 10월 3일 끝났죠.
음.
특검이 잘못한 거죠. 공직선거법으로 의율해서 다시 기소했어야 되는 거죠. 이 사건은.
아.
그러니까 명태균이 재판장에서 뭐 이런 애 저런 애 14건이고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아, 신났구나.
아.
특검이 사실 왜 그랬냐? 창원지검에서 이 사건 수사에서 명태균한테 취업 청탁 무혐의 해줬던 애들 검사 둘이 가 있잖아요.
예. 다 있잖아. 우리 다 다뤘잖아.
그럼 자기가 무혐의 내렸던 거 이 사건 없습니까? 내 선배랑 동료들이 했던 거를?
아.
아.
그러니까 명태균이 큰 소리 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오늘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속상하네.
재력가 아들 조 씨랑 자기 두 번 우연히 만났다고 그랬는데 카카오톡 일부입니다. 이게 아들 조 씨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한 결과 제가 갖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나불나불 되면 계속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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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 텐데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재밌겠네, 서로. 아,
창원산단 문제.
속상하다.
창원산단 부지를 명태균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내가 했다고 그러는데 명태균이 뭔데 창원산단 유치를 해요. 근데 창원산단 유치 실제로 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문제는 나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했고 내가 땅을 샀어 뭘 샀어 큰 소리 빵빵 쳤습니다. 네, 빵빵 쳤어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창원산단에 대해서 그래픽 봉 8번 보시면 창원시청의 현직 국장 유 씨가 명태균한테 보고를 합니다. 2023년 1월 18일이면 창원산단 부지 발표하기 두 달 전이에요. 두 달 전에 면적 PDF를 보냈는 게 산단 예정 부지를 먼저 보낸 거예요. 보고를 하고 노란색이 확정입니다.
아. 와, 2개월 전에.
구역까지 알려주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얘기를 해요. 이건 뭐 사실은 이제 창원시청의 국장이면 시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와.
명태균한테 보고를 해서 컨펌을 받아요.
와.
근데 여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명태균이 이거 받고 그래요 그래요 끝났으면 괜찮은데 명태균이 이걸 유출해요.
예.
어디로?
외부로. 다른 사람들에게.
아.
유출한 증거를 물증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잡았어? 어.
그 물증, 명태균이 창원산단 대외비 비밀 정보를 외부로 유출했다는 것은 내일 낮 12시 TBS 봉지욱의 <laughs>
와. 어. 아이, 또 아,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 그래?
너무 좋았는데.
내일 낮 12시 봉지욱의 봉인해제 TBS 라디오에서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와. 거기서 봉인해.
아, 저도 좀 먹고 살아야죠.
아, 거기서 또 봉인해제.
이거 말고도 많으니까 내일 낮 12시 TBS 95.1MHz 유튜브로도 하니까요.
네.
네, 거기서
예.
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태균 씨, <laughs> 어떡합니까? 이게 아주 그냥 똑 떨어지게 정리가 깔끔하게 돼버렸네.
거짓말인 거 다 드러났어.
거짓말이 완벽하게 드러나 버렸습니다.
뭐야 이게 하루 만에.
근데 다 보세요. 오늘 명태균이 오세훈 잡겠다고 갔잖아요.
네.
20가지의 혐의를 내가 다 밝혀줄게. 내가 들어갈 때 보니까 필리버스터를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관심도 없습니다.
19분을 떠들고 들어가요.
아, 오늘 또 그랬어요?
예, 19인데 명태균의 화법을 보면 기자한테 질문을 합니다.
늘 말이 많아요. 아, 맞아.
자기가 곤란한 답변이 있으면 상대방에게 질문을 해요. 야, 뉴스원, 너 왜 나를 정치 브로커라고 했어?
맞아요, 맞아요.
막 이러면서 질문을 하는데 기자들이 답변을 못 하잖아요.
예.
왜 못 할까요?
아, 공부가 잘 안 돼 있으니까.
왜 못 할까요? 예, 학습이 안 돼 있죠. 그렇죠. 이 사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명태균이 또 오늘 무슨 얘기를 했냐면 오세훈이랑 11월 8일에 특검에서 대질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어, 명태균은.
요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입니다. 특검에서 사실은 이 사건 덮으려고 했습니다.
명태균 씨, 오세훈 잡으면 나도 그러면 그만할게.
<laughs> 근데 이제 오늘 얘기한 게 20개 중에 내가 미리 다 까면 오세훈이 말 맞추니까
어.
몇 개만 깔게 이건데 명태균의 그 말을 가만 들어보면 오세훈에 대해서도 해준 거 공짜 여론조사 공짜로 해줬고 오세훈이가 돈 안 줬잖아요. 윤석열 김건희한테도 마찬가지로 공짜로 해주고 돈 안 줬잖아요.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게 공짜로 해줬다는 것 자체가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인 건데 오세훈에 대해서는 너는 죄가 있는 놈이야.
음.
내가 잡을 거야. 이거는 내가 처벌받아도 상관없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공여자니까.
네. 네네네.
같은 논리로 하면 맞잖아요. 근데 오세훈과 같은 방식으로 한 거잖아요.
네.
김건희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김건희 법정에 가서는 나는 무죄입니다.
네. 어.
김건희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말씀은 되게 잘하시는데 논리적인 모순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너무 많아. 알겠습니다.
원래 그런 사람들이 그때그때 그냥 그 말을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네.
예.
전체적으로 보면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보세요. 이제 오세훈 시장과 관련해서는 저렇게 적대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이준석 의원이나 김건희와 관련해서는 나쁜 얘기를 안 해요.
얘기를 안 하죠. 그렇습니다.
예.
아니 최근에도 그 이명수 얘기 들으니까 창원 지역에서 뭐 소상공인들, 뭐 대표들 해갖고 유지들이 모인 자리에 명태균이 그냥 왔대요.
음.
그 자리에 명태균이 와가지고 전화를 꺼내서 이준석한테 전화를 걸더라는 거예요.
예.
어.
자기가 나 아직까지 이준석 내가 걸면 받아. 예전부터 항상 자기의 그 힘을 과시할 때 스피커폰으로 이준석한테 전화를 합니다.
어.
예.
한 번 울리고 바로 받는답니다.
아.
이준석이가 또 전화를 받았다고 해요.
어.
이게 지금 무슨 행위입니까? 그러니까 나와서 사실은 지금 보석 상태잖아요. 보석 상태의 피의자가 저 왜 풀어준 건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아, 난 진짜 너무 화가 나. 난 솔직히 이런 사회가 이게 말이 돼요? 하나도 건강한 곳이 없어.
그리고 그 끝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강혜경 씨의 뭐 이혼을 몇 번 했고 그 가정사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더군요.
다 썩었어.
어제도. 그러면서 강혜경이 그 뭐 내연남과 돈을 떼먹었네 많이 하는데 명태균 외장하드랑 PC를 제가 보니까 뭔 놈의 그 야한 여자 사진이 그렇게 많습니다. 그렇게 많고 무슨 여잔데 이게 무당인 것 같아요. 무당인데 그 특정 무당의 그 영상이 계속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게 무슨 관계지? 라는 의심까지 드는데 남의 개인사, 자기의 나는 세 딸의 아빠니까 너희들 왜한테 나 이렇게 억울함을 호소하시는데 왜 그 남의 가정사를 건드립니까? 그게 굉장히 부적절해 보인다는 것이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반론이 들어와서 하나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네.
지난 7월 29일에 이준석 잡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박형광 기자랑 저랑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당시에 이제 제가 강남구청장 조성명을 2022년 지방선거 때 공천할 때 이준석이 뭔가 특혜를 공천 특혜를 관련된 의혹이 있다라고 이제 그 설명을 하면서 요거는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많은 보도가 나왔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설명하면서 음종환 전 박근혜 정권 때 청와대 전 행정관이 거강꾼으로 등장했다는 의혹이 있다라고 했어요.
음. 네네. 음. 행정관이. 음.
근데 음종환 이 당사자가 연락이 왔습니다.
음.
뒤늦게 매불쇼를 봤다.
음.
이날 아침에 제가 뉴스공장에서 똑같은 얘기 했거든요.
음.
너무너무 고통스럽다. 난 진짜 조성명 모른다.
아.
조성명 모른다.
어.
나 조성명 모르고 이 사건 나 관계없다.
음.
주위에서 매불쇼의 위력을, 그러니까 매불쇼의 <laughs> 위력을 실감하고 있대요.
음.
주위에서 야, 이 새끼야 너 왜 그랬어? 계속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근데 말씀드리면 이거는 의혹이 있는 단계지.
아, 너 왜 거강꾼 노릇했느냐? 음.
음종환 전 행정관이 실제로 돈 배달을 했다거나 받았다거나 하는 확정된 사실은 없습니다. 수사가 됐다거나 취재가 완료돼서 보도가 된 게 아니고 이준석에 대한 이 강남구청장 의혹은 저번에도 뭐 서울시 공관위원 누구 목사님인가요?
아, 네네. 네. 음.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음.
녹취까지 나.
예, 그죠.
아, 네.
이 의혹은 상당히 신빙성이 있어요.
네네네.
제가 볼 때는.
음.
예. 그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네.
네, 근데 그 중간에 등장한 음종환 전 행정관 본인이 너무도 괴롭다.
자체가.
음.
사실이 뭐 사실인지 아닌지 그건 모르나 항상 이제 언론은 상대방이 반론을 전해오면 당연히 반론을 충실히 해주는 게 도리이기 때문에 방송 하나의 그걸 보시고 음종환 뭐 전 행정관에게 왜 거기 개입했냐 뭐 이런 식으로 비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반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네.
이거는 의혹 단계에 있는 얘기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반론 보도까지 저희가 전해드리면서 우리
네.
네.
봉지욱 기자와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명태균 씨의 그 봉지욱이는 건드리면 안 되겠어요. 예, 좀 불편해지겠네.
가진 게 많아요. PC 하나가 다 포렌식이 돼가지고.
예. 예.
아니.
<laughs> 봉지욱이가 지금 오랜만에 신나버렸어. 예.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